입영 5일째 금요일 아침, 드디어 1197기 예비 훈련병들이 정식으로 입소를 합니다.
선, 서, 명, 서동령 등 1,050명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해병대의 일원이 되고자 아래와 같이 엄숙히 선서합니다. 하나, 나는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수행한다는 보람과 긍지로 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 둘, 나는 해병대 법규를 준수하고 훈련 교관의 명령에 복종하겠다.
눈빛에서는 벌써 해병의 혼이 느껴집니다. 최고의 해병이 되기 위한 선서, 우렁찬 목소리만큼 패기 있고 강인한 자세로 훈련을 소화해낼 것 같습니다.
선, 서, 자!
훈련 소대장들의 선서도 이어집니다.
나는 훈련병들이 해병대원으로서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을 갖추도록 신명을 다바쳐 교육한다.
앞으로 5주 동안 1197기 훈련병의 모든 교육과 생활을 함께할 훈련 소대장들 역시 믿음직스럽습니다.
자신감과 도전정신을 가지고 적극적인 자세로 교육훈련에 매진하다 보면 자율과 존중의 분위기 속에서 해병대 특유의 강인한 투지가 가슴속에 자리잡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제 정식 입소한 훈련병들. 본격적인 훈련을 앞두고 각오가 남다릅니다.
들어올 때부터 해병대 정신을 받들고 싶었고 그 해병대 정신을 배워감에 있어서 정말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정말 열심히 동기들과 더욱더 친해져가면서 열심히 복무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훈련병들을 엄정한 군기와 체력, 기초자질을 구비하여 해병대원으로서 최고도의 품행, 도덕성 및 전투 능력을 갖추도록 지도하겠습니다.
한편 다른 한 곳에선 신체검사와 인성검사를 통해 귀가조치 대상자가 된 예비 훈련병들의 아쉬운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네! 차렷! 무릎 앉아! 이 자세, 허리는 곧게 펴고 먼저 내 손가락을 쥐고 마지막에 엄지손가락을 감싸진다. 왼손은 무릎 위에, 오른손은 허벅지 위에.
입소식을 마치고 본격적인 교육훈련에 들어간 1197기 훈련병.
낯선 환경에서의 일주일을 지낸 소감, 과연 어땠을까요?
1일차, 2일차 정도까지는 자기 전에 항상 밥 먹기 전에 해병대에서 항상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를 항상 외쳤는데 그렇게 말할 때마다 항상 눈물이 나올 뻔하고.
한 3일까지는 제가 입대하기보다는 그냥 약간 캠프 느낌으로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또 입소식을 하고 피복도 받고 머리 밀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진짜 내가 군대 입대를 했구나 하면서.
제가 일단 밖에서는 공부를 좀 오래 하다 온 편이라서 정신교육을 많이 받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들어온 게 해병대입니다. 정신교육에 있어서는 일단 되게 기대가 되는 다음 주입니다.
고된 훈련을 받으면서 큰 체중 감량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요령 피우지 않고 훈련에 적극적으로 임할 것이고 밥은 지속적으로 반식만 먹을 것입니다.
체중 감량을 목표로 내세운 손준락 훈련병. 멋진 해병으로 변할 손준락 훈련병의 체중 감량 성공기 꼭 볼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이것은 나의 소총이다!
조형준 5월 28일 제20년도.
보면 연저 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